최근 저는 엠지세대의 한 젊은 여성, 엠지 자스민과 만나 그녀의 사랑과 이별에 얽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경험은 이 시대 젊은이들이 겪는 연애의 복잡함과 감정적 성장의 과정을 깊이 있게 보여줍니다. 이 칼럼의 첫 번째 일부에서는 엠지 자스민이 겪은 심오한 심리적 변화와 감정적 깊이를 탐구하며 그녀의 과거 경험을 통해 엠지세대의 사랑과 성장의 여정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엠지 자스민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적 경험을 넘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의 공통된 감정과 고민을 반영합니다. 엠지 자스민의 사랑 이야기는 그녀가 십 대 후반부터 이십 대 초반 시절 겪은 연애와 사랑이라는 감정의 깊이와 복잡성을 섬세하게 표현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 시절의 미묘한 감정들이 마치 색채처럼 그녀의 말 속에 묻어납니다.
그때 그는 제 삶에서 빛나는 존재였어요. 그런 그로 인해 저도 반짝이는 별이 되었죠. 그 당시에는 그걸 몰랐지만요. 입시 준비로 고된 시간을 보내던 중에도 폭설이 내리는 겨울날 그는 저를 집까지 데려다주며 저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넸어요. 하지만 저는 그의 무한한 헌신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겼어요. 그의 사랑과 노력이 저에게 너무나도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그 관계는 엠지 자스민의 잘못된 태도와 미성숙한 반응으로 인해 헤어졌음을 전합니다.
그날 그가 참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을 때 제 자신의 오만과 무관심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의 눈물은 제 마음을 오랫동안 아프게 찔렀고 저는 그의 헌신을 당연시하고 그의 사랑을 제대로 소중히 여기지 못했던 제 자신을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엠지 자스민은 깊은 성찰을 통해 많이 변했다고 말합니다.
그 이별은 저에게 큰 교훈이었어요. 저는 사랑하는 사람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들의 노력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겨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더 깊은 이해와 존중을 기반으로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고 각자의 감정과 생각을 소중히 여기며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엠지 자스민의 현재 연애 관계에서는 상호 존중과 소통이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녀가 힘주어 말합니다.
지금의 관계에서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사랑은 서로를 위한 배려와 성장의 과정이라고 몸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엠지 자스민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사랑과 관계에서의 성장이 어떤 모습인지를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경험은 단순히 개인적인 에피소드가 아니라 엠지세대가 겪는 연애의 다양한 측면과 감정적 성장의 과정을 생생하게 드러냅니다. 그녀의 여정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의 사랑과 이별, 그 속에서의 깨달음과 성장을 진솔하게 보여주며 우리 모두에게 사랑과 관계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칼럼 시리즈는 앞으로도 엠지 자스민과 같은 젊은이들의 사랑과 성장의 여정을 계속 탐구할 것입니다. 그녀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사랑과 관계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서로를 더 잘 이해하며 존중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엠지 자스민의 이야기는 사랑의 복잡한 감정 속에서도 성장과 깨달음을 찾을 수 있는 희망과 용기를 전합니다.